자, 준비됐나요? 준비됐을까요? 나 자신 준비됐어? 유금명을 받아들일 준비됐어?
네, 됐어요.
됐다네요. 유금명 갑시다. 가자! 오늘 대망의 유금명 달성한 날이에요. 눈꼴린이 구월에 나왔던가요? 아니, 구월이 아니지. 반주년 때 나왔으니까 유월이죠. 유월 말에 나와서 십일월 팔일 오늘 유금명이 됩니다. <laughs> 이게 뭐라고 떨리지? 자, 삼운명터가 고유 옵션인데 눈꼴린이 악령보스께 추가타 나가는 거, 겨울별 패시브 줄여주는 거, 그리고 대망의 유금명이 공짜 쿠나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겨울별이 활성화되면은 공짜 쿠나이가 나와요. 자, 준비됐나요? 준비됐을까요? 나 자신 준비됐어? 유금명을 받아들일 준비됐어?
네, 됐어요.
됐다네요. 유금명 갑시다. 자, 은성님 카운트 세주세요. 오 생김에 끝까지 됩시다. 가자! 유금명이에요. 유금명! 자, 눈꼴린이 유금명이 되었어요. 이제 맛을 한번 봐야겠죠? 맞다. 그리고 님들 오늘 무한질주 여기 뽑기 있죠? 여기서 랜덤 상자를 주잖아요. 보통 이거 다른 분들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거 받으면 보통 그냥 확인 누르면서 다 빠르게 넘기잖아요. 근데 딱 넘기는데 뭔가 파란 게 뜬 거예요. 그래서 잘못 봤나 이러고 파란 게 뭐가 있지? 저희 영생의 비약인가 하고 찾아봤는데 영생의 비약이 없는 거예요. 도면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뭘 받았나 했더니 눈코피리가 원래 한 개 있던 게 두 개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눈코피리가 하나가 더 있으면 어떤 일이 생기냐. 자, 지금 이 승급 상태예요. 삼 승급 가는데 필요 보물이 동일 보물 두 개랑 스스보물, 잡보물 두 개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신피만 있으면은 삼 승급이 가능합니다. 껄껄. 자, 그럼 이제 진짜 맛을 보자고요. 딱 마침 숙제도 삼 대 삼이에요. 확인하기 좋겠죠? 자, 그래서 맛 좀 봅시다. 눈꼴린 유금명의 맛은 어떤 맛인지. 제가 몸살 관계로, 아이고, 왜 다들 아프신 거죠? 베니님도 그렇고 은성님도 그렇고. 아프지 마. 맘 아프잖아. 아프지 마십시오. 일단은 개망했고요. 나 이거 죽겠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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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오케이, 공짜 쿠나이! 인술, 인술 없어도 돼요. 어차피 인술 봉인 들어왔어요. 자, 데미지를 제가 못 봤거든요. 데미지가 얼마나 들어왔죠? 저게 한 판에 한 번만 쓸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일 중요한 데미지를 못 봤어. 자, 무장 이제 못 사네요. 제가 일 페이지 때 뻘짓을 해가지고 돈을 제대로 못... 자, 일단은 침착하게 살짝 기다려보고 정화를 쓰고
玉狐の一族を見くびらないことね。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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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림없는 소리.
유금명님 구해준다면서 치면 어떡해요? 그러게요. 쿠나이만 보여드리고 게임은 졌네요. 나중에 저한테 루트 배우시죠. 텐츄님 날 잡고. 좋습니다. 하진님 감사합니다. 자, 첫 번째고요. 디버프 카드는 아마 안 들어오지 않을까. 아, 아. 자, 십일만 오만 오천. 자, 공짜 쿠나이 오만 오천 딜 확인했습니다. 제발 제가 낙사를 하지 않게끔 기도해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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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지 않아요. 저희 팀이 한 명 죽었네요.
봉쇄죠?
아! 아! 하나, 둘, 셋, 다. 아. 두 판을 졌는데 한 판은 이기겠지. 어, 지크님이 계시네? 지크님이 넘버원을 들어주셨으니까 지크님이 일 등을 하시겠죠? 저 겨울별을 치카게 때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열이라서 이제 더 마지막. 잠깐만, 자, 자, 잠깐만, 잠깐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 실망. 하지만 저의 리키도 유금명이기 때문에 만만치 않습니다.
아니야.
만만해요.
자, 일단은 숙제를 완료하지 못했어요. 자, 막판이 되기를 바라면서 돌려봅시다. 자, 유금명이 봉인맵에서는 더 진가를 발휘하지 않을까 싶어요. 어쨌든 공격수단이 하나 늘어나는 거니까요. 근데 오늘 화염동굴이 많이 걸리네. 아, 저쪽에 한 명 죽었어요.
뭐지?
뭐야, 다 죽었잖아. 난 이런 식으로 이기는 걸 원하지 않았어. 어... 초대를 주면 또 손이 근질근질하죠. 까까님 어서요. 일곱 명 달성했어요. 자, 보이시죠? 일곱 명이에요. 호호호호. 요로시쿠 데스. 요로시쿠. 이겼죠? 나쁘지 않아요. 일곱 명이 되니까 엠브이피도 먹네요. 껄껄. 오늘 화동 왜 이렇게 많이 나오죠? 하나, 둘, 내려서 구슬 맞고 포탈. 어! 자, 그래도 일 페이지는 저희가 확실히 빠르게 스타트를 끊었어요. 이 페이지. 자, 구 캐까지 일곱 명이기 때문에 일곱 명, 일곱 명 도합 십이 운명으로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나이스.
나도 구독, 좋아요 받을 줄 아는데 구독, 좋아요 받았으면 좋겠다. 아니, 다, 그, 다, 다, 달라는 건 아니고 그냥 구독, 좋아요 많이 그냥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 눌러주시면 감, 감, 감사, 감사하겠습니다.